십오 화 엔딩에서 강태풍은 명패 속 차용증을 찾아낸 순간 그동안 어둠처럼 드리워져 있던 표상선과의 악연이 서서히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아직 끝이 아닙니다. 최종화에서는 이 차용증 한 장을 중심으로 표상선, 다본테크 그리고 마크와 표현준까지 얽혀있던 모든 갈등이 한 번에 정리되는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십오 화에서 태풍이 명패를 들고 뛰던 장면은 단순한 엔딩이 아니라 최종화의 서막을 여는 중요한 신호였습니다. 왜냐하면 차용증 안에 적혀있는 지분 삼십 퍼센트가 표상선과 태풍상사 사이의 모든 권력 구조를 완전히 다시 쓰는 열쇠이기 때문입니다. 이제 문제는 차용증을 찾았다는 사실을 태풍이 어떻게 활용하느냐입니다. 그리고 그 활용의 첫 단계는 표박호를 구해내는 데서 시작됩니다. 십오 화에서 구명관이 순찰 중 표상선 실장이 컨테이너에서 밥을 들고 나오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이 장면은 사실 표박호를 구할 수 있는 사람들은 유일하게 태풍상사 식구들 뿐이라는 걸 시청자에게 던지고 있었죠. 태풍이 이걸 눈치채지 않을 리 없습니다. 명패 속 차용증을 발견한 순간 표박호의 실종과 표현준의 행동이 하나의 흐름으로 연결되기 시작했을 겁니다. 그래서 최종화에서는 태풍상사 식구들이 함께 움직이는 구조가 예상됩니다. 구명관이 다시 컨테이너 위치를 파악하고 컨테이너를 옮기는 작업을 하는 척하면서 표박호가 있는 컨테이너를 자연스럽게 옮기면서 구하는 장면. 여기서 긴장감은 최고조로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이야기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표박호는 구출되는 순간 아들이 지금까지 어떤 짓을 해왔는지, 회사 전체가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지 단번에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것은 표박호의 부정한 행동이 아니라 그가 그동안 짊어지고 있었던 죄책감이 드러나는 지점입니다. 표박호는 사실 표현준이 약하고 불안정한 성격이라는 걸 예전부터 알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엠에프라는 시대적 압박, 회사를 지키겠다는 책임감 속에서 아들에게 무리한 기대만 걸어왔습니다. 그게 결국 표현준이 이렇게까지 무너져 내린 이유가 되었고 그 사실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바로 표박호 본인이었죠. 그래서 표박호는 표현준을 더 이상 범죄의 길로 내몰지 않기 위해 마지막 결단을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차용증에 적힌 대로 태풍상사에게 주기로 한 자신의 지분 삼십 퍼센트를 태풍에게 넘기고 표상선을 지켜달라는 부탁을 건네는 장면이 자연스럽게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버지로서 이제라도 책임을 지고 회사만큼은 제대로 된 사람에게 넘기고 싶은 마음. 이게 최종화에서 가장 울림이 큰 장면이 될 겁니다. 이 과정에서 태풍과 미선의 관계도 더 깊어지는 순간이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최종화 예고에서 태풍이 태풍상사 직원들 앞에서 저 미선과 만나고 있습니다라고 정식으로 연애를 공개하는 듯한 분위기가 잡혔습니다. 고마진은 충격받아서 입을 틀어막고 차선택은 그걸 이제 알았냐고 하면서 자신은 진작에 알았는데 라며 고마진을 놀립니다. 태풍과 미선 커플을 살살 놀릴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건 두 사람의 관계가 폭풍 같은 사건 속에서 더 단단해졌다는 것을 보여주는 감정선의 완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반면 표현준은 마지막까지 선을 넘습니다.
예고편에서 아버지에게 억지로 도장을 찍게 하죠. 그 문서는 건물담보 대출 서류입니다. 이 장면은 이미 표현준이 돌아올 수 없는 길로 갔다는 걸 의미합니다. 회사를 키울 마음이 아니라 오히려 회사를 담보로 삼아 자신만 살아남으려는 선택을 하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이 도장은 결국 표현준 본인의 발목을 잡게 됩니다. 표박호는 살아있고 태풍은 차용증을 확보했습니다. 표현준이 빠져나갈 구멍은 이제 없습니다. 최종화에서는 표현준이 법의 심판을 받고 감옥에 가는 결말이 거의 확실합니다. 표현준은 그토록 원했던 표박호의 인정과 사랑, 그리고 회사도 잃은 채 비극적인 결말을 맞게 됩니다. 여기서 또 한 명 중요한 인물 차선태. 십오 화에서 서류를 뒤지며 다시 등장한 이 캐릭터는 결말에서 반드시 한번 쓰일 인물입니다. 집까지 팔며 빚을 갚았다는 설정을 굳이 넣었다는 건 마지막에 내부 증언을 제공하는 결정적 키 플레이어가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예고편에서 다시 태풍상사로 돌아온 걸 보면 표현준과 마크의 거래 혹은 표상선의 비리를 폭로하는 역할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죠. 이제 다본테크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배송중의 아버지는 기술력은 있으나 시대의 풍파에 무너졌던 전형적인 아이엠에프 세대의 인물입니다. 태풍이 그 부자를 지켜내고 다본테크 특허를 살린 건 단순한 온정이 아니었습니다. 이 드라마가 내내 보여준 메시지, 사람이 먼저다, 기술이 먼저다를 가장 명확하게 보여주는 장면이었죠. 하지만 십육 화 예고에서 굉장히 중요한 장면이 하나 등장합니다. 바로 마크가 배송중 아버지의 기술 특허를 해외로 빼돌리려는 시도입니다. 이건 단순한 사업 경쟁이 아니라 아이엠에프 혼란 속 한국 기술을 약탈하려는 외국 자본의 먹튀 시도로 그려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태풍과 미선은 이걸 막기 위해 언론의 힘을 사용합니다. 십육 화 예고편에서 미선은 동주일보에서 신문 묶음을 들고 조심스럽게 나왔죠. 이건 태풍과 미선이 마크의 특허 강탈 시도를 폭로하는 기사를 직접 준비했다는 의미입니다. 즉 이런 기사 제목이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한국 기술 아이엠에프 혼란 틈타 외국 기업이 강탈 시도, 부도 위기 회사를 노린 해외 자본의 먹튀 의혹, 표상선과 마크 비밀거래 적발 등 이런 제목의 기사가 퍼지면 마크는 물론 표현준까지 순식간에 몰락의 기로로 들어가게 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태풍은 배송중 아버지의 특허를 지키기 위해 법정 싸움에 나섭니다. 예고에서 인산지방법원이라는 간판 앞에 서 있는 장면이 나오죠. 이 소송은 단순한 민사소송이 아니라 한국 기술을 지키기 위한 싸움이고 사람을 지키는 싸움이기도 합니다. 재판 후 태풍은 이렇게 말하죠. 회사도 사람도 결국 각자의 자리를 찾아갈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태풍은 우리 모두 꼭 그렇게 될 거라고 말합니다. 이건 엔딩의 핵심 메시지를 한 문장으로 요약한 대사입니다. 그리고 슈박 사장님, 멕시코의 물량을 전달하고 다시 부산으로 귀환해 태풍을 또 한 번 돕는 조력자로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차랑과의 관계도 서로를 챙기며 은근한 감정선을 만들어낼 가능성이 큽니다.
여기서 왕남모와 오미호의 관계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십오 화에서 미호는 남모에게 엔터테인먼트를 소개해주며 진심으로 그의 인생을 도우려 했습니다. 하지만 남모는 전남친과의 통화 장면만 보고 오해를 쌓아버리며 두 사람은 멀어지기 시작했죠. 그런데 이 이별은 단순한 로맨스 문제가 아니라 남모가 스스로의 부족함을 마주하게 만드는 성장 사건이기도 합니다. 최종화에서는 남모가 미호가 자신을 얼마나 응원하고 지지했던 사람인지 깨닫고 조심스럽게 다시 다가가는 장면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둘은 화려한 로맨스보다는 서로를 응원하며 성장하는 따뜻한 청춘 감성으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큽니다. 마지막으로 태풍과 미선. 미선이 직접 사장 명함을 만들어 태풍을 붙잡았던 만큼 최종화에서는 태풍이 다시 태풍상사 사장으로 복귀하는 장면이 자연스럽게 등장할 겁니다. 구명관, 고마진, 배송중, 차선택, 태풍상사 사람들은 다시 본래 자리로 돌아와 어려운 아이엠에프 시대를 함께 버텨내며 회사를 다시 일으키는 사람들로 그려질 겁니다. 결국 마지막 회는 악은 무너지고 사람과 의리가 승리하는 이야기로 마무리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표박호의 결단, 슈박 사장님의 도움, 차선택의 귀환, 배송중 부자, 남모와 미호의 성장, 그리고 태풍이 끝내 회사를 포기하지 않았던 그 마음, 이 모든 것이 하나로 모이며 태풍상사는 다시 시작되는 길 앞에 서게 될 겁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드라마 분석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명작픽 리뷰 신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